보험료가 비싸다고? 관리비가 비싸다고? 콜이 안 잡힌다고? 그럼 연락해. 아, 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집에서 있다가 이거 푸단 하나만 켜보고, 푸단 하나 킨 시간 동안 한 시간 동안 주면 나가고 안 주면 안 나간다. 집 앞에서. <laughs> 그러니까 원래는 내가 일을 할까 말까 하다가 안 한다 하다 하다가 에휴 하고 있었는데, 이 푸단이 <laughs> 이 분 남았을 때쯤, 삼 분 남았을 때쯤 그래도 몰아내줘가지고 나가게 됐네요. 오늘 또 나간 김에 그래도 깔끔하게 타고 집에 오도록 하고, 업소콜이어서 빨리 가야 될 것 같고, 업소콜은 또 좀만 늦게 가면은 또 손님 가버리니까. 자, 이따 보시죠. 모란에서. 자, 원입니다. 지하 주차장에서 나와가지고 불을 켰는데, 요 기사님도 이 정도는 없는 거 아닌가요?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아니다가도 모르겠네. 사십육 명이면은 소소한 건가? 자, 우선은 모란을 왔으니 모란에서 북정동 하나 있다. 모란, 아, 이 토요일 날은 우선은 한 시는 돼야지 재미가 있어지는데 한 시 전에 집에 가고 싶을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우선은 나왔으니까 하는 동안 최선을 다해서 하고, 내일도 또 바빠가지고 아이고 오래 늦게까지는 할 수는 없는데, 하여튼 자, 콜을 잡고 나타날게요. 콜 뭐 울리는 것도 하나도 없고 뭐 딱히 하나 있다. 오프 이만 원. 자, 이따 보시죠. 콜 잡고 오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안양 목배가 터져줘서 안양 삼만 원 줘서 안양 삼만 원 가고, 이 시간부터, 이 시간이 아니라 토요일 날은 이제 정상가 뭐 키워 먹고 자시고 큰 거 타고 자시고를 새벽 한 시부터는 해야지, 지금 시간에부터 키워 먹으려면 키워 먹을 수 없다. 자, 우선은 인덕원으로 갈게요. 인덕원도 뭐 여기서 금방 가죠. 자, 이따 보시죠. 인덕원에서 아까 오만 원짜리 뭐가 한 일 점 몇 킬로 뜬, 어, 이거구나. 가양역 가는 거 어디 경유해서. 자, 이따 보시죠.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원입니다. 우선은 인덕원에서 목동인데, 인덕원에서 목동은 생각보다 더 멀어요. 인덕원에서 목동 있고 오류동 있고, 목동은 바닥 깔리니까 빠졌네. 자, 우선은 잘 도착했고요. 했고요, 했고요. 아, 참. 어디로 가야 잘 갔다고 소문이 나, 오, 왜 위치가 이래. 인덕원 쪽 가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, 방향상.
인덕원역 쪽으로 가고, 오류동도 빠졌네. 둘 다 빠졌네. 둘 다 잡지 않았는데 둘 다 빠졌고, 이제는 또 주는 거 아무거나 그냥 정단가 주면은 키워 먹고 자시고도 없이 정단가 타고 다니면 됩니다. 자, 콜 잡고 올게요. 삼만 원, 삼만 오천 원, 사만 원, 이만 오천 원까지 뭐든 주십시오. 네. <laughs> 자, 원입니다. 오늘 같은 날 그래도 카카오에 저 멀리 저 멀리에는 좋은 게 뜨네요. 자, 저는 저 개봉동 잡았고, 개봉동 넘어가고, 우선 이거 진짜로 토요일 날은 한 시까지는 그냥 단가 맞는 거 정단가 다 타고 다니다 보면은 이제 또 막 이렇게 뒤에 잘 되는 그런 게 다 있기 때문에 이런 거 그냥 타고 다니면 됩니다. 강화동도 많이 올랐다. 검, 검, 아까 삼만 원부터 시작했나 이 검단이. 그래서 사만 오천 원까지 올렸으면 많이 올렸네요. 자, 우선 그런 상황이고, 네, 저 멀리서 막 양, 양촌 가는 거 막 카카오로 육만 포인트 대 뜨고, 포, 포곡 가는 거 사만 몇천 포인트 뜨고 하는데 너무나 멀어가지고 갈 수도 없고, 저는 제일 가까이 있는 요거 잡았으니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개봉동에서 뵙죠. <laughs> 개봉동에서 예, 잘 이겨낼 수 있어요. 또 이렇게 아파트 콜이 뜰 수 있으니까. 자, 원입니다. 우선은 잘 도착했고 금방 오네요. 역시 주말에는 어딜 가도 내비 시간보다 확실히 많이 주는 것 같고, 차가 없다 보니까 너무나 좋고, 이제 갈 수 있는 거는 내가 봤을 때 이 풍동이나 키워 먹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만 원 시작해서 이만 이천 포인트까지 오른 거거든요. 딱히 커질 것 같진 않고. <laughs> 그 고척동에서, 아니 고척돔에 사람이 엄청 많은 거예요. 그래서 뭐야 이랬더니 쳐보니까 그거, 그 뭐야, 그 뭐지, 뭐 마마? 그, 그 가수들 그거 해가지고 마마 콘서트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그거 해가지고 사람이 진짜 많더라고요. 와, 사람 야구를 보러도 몇 번, 두 번인가 가봤지만 그때보다 훨씬 사람이 많은. <laughs> 야구 끝난 줄 알았네. 무슨 어씨 야구 하나. 자, 우선은 여기서도 이제 <laughs> 키워 먹은 풍동 하나와 산들마을은 뭐 쩝 쩝쩝쩝. 산들마을 왠지 이름이 일산일 것 같은데 느낌상 고강동이라. 자, 우선 콜 잡고 오겠습니다. 고강동이랑 고강, 오, 청라가, 청라가 여기서 이십오 분이네. 진짜 차 안 막힌다. 자, 키워 먹을 게 많아요 지금. 장곡동도 있고. 자, 뭐든 키워 먹고 와볼게요.
자, 원입니다. 이게 고척동에 제 주변에 콜이 되게 많아요. <laughs> 근데 당연히 단가가 안 맞을까 여지껏 안 잡고 있었고, 요 일직동을 어떻게 키워서 버스를 타고 가자 했는데 버스가 이제 한 오 분 후에 온다길래 오 분 후에는 저게 올랐으면 좋겠다 하고 있었고, 막 아, 신기하게 콜이 많네. 내, 그러니까 저랑 주변 <laughs> 일 킬로미터, 중요한 게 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. 어, 근데 멀긴 멀지만 청담동도 들어오고 많이 들어왔는데, 하여튼 제가 잡은 건 바로바로 하안동 칠 단지 복귀콜 잡아 집에 갑시다. 에이, 됐다. 오늘 고생했다. 사만 이천 원, 삼만 원 찍고 요거 이만 원 찍고 했으면은 고생했어요. 근데 하안동 갔을 때 좋은 콜 주면은 또 나와 보도록 하는데, 원래 들어가면 잘 안 나오죠. <laughs> 이만 구천육백 원 했다가 거기다가 오늘 알바한 거 이십만 원, 이것도 만 원 더 받아야 되는데 어차피 그건 뭐 나중에 제가 제 거에만 올리면 되니까. 자, 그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우선은 요렇게 끝나는 것 같네요. 오늘 거는 이십육만 삼천 원 진짜 많이 벌었다. <laughs> 자, 우선 근데 하안동 가서도 계속 할 수도 있어요. 자, 우선 하안동 가서 마무리를 다시 찍어보죠. 자, 이따 보시죠. 자, 원입니다. 어, 상암 칠 단지, 하안 칠 단지, 상암 칠 단지, 하안 칠 단지, 상암 칠 단지. 술 먹어서 상암 칠 단지, 하안 칠 단지. 어, 그럴 수 있어. <laughs> 자, 어, 하안동에 가서 콜 주면은 나간다 했지만 하안동이 아닌 상암으로 와서 일을 더 하게 되는 이런 상황. 그냥 만 오천 원 더 받고 그냥 왔거든요. 뭐 삼만 오천 원이면 사실 나쁜 건 아니니까 이 당산동이나 이제 커졌으면 좋겠네. 와, 오만 천 원. 야, 원당도 오만 천 원 이거 너무나 괜찮네. 근데 저는 지금 매우 집에 가고 싶으니까 이 당산동을 키워 먹을 거고. <laughs> 자, 이런 상황이네요. 아, 근데 아까 반송동도 들어오고 많이 들어왔는데 <laughs> 집에 가려고 하안동 잡고 좋아했는데 상암 칠 단지. 자, 잘 들어보십시오. 술이 취했어 내가. 상암 칠 단지, 하안 칠 단지 안 비슷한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우선은 이따 보시죠. 요 당산동이나 키워 먹어볼게요. <laughs> 자, 원입니다. 우선은 개 망한 것 같고, <laughs> 가, 간양동 삼만 오천 원, 사만 원 키워 먹으려고, 신대방도 삼만 원, 삼만 오천 원 키워 먹으려고, 당산도 그 뭐야 한 만 육천 원에서 이제 한 번만 더 점핑되면 갈라 하고, 그 목감도 사만 오천 원 되면 갈라 했는데 카카오로 사만 오천 원 들어왔는데 그거 놓쳐버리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갈 게 없고, 그러고서 이제 푸단, 푸단을 킨 게 아니라 담배 켰나? 담배도 끝나가고, 택시 타고 집에 가고 싶고 넘나 슬프고, 하안동이 왜 상안동이 됐는지도 모르겠고, 하안동 됐으면 넘나 행복하게 아까 집인데 돈을 조금 더 벌긴 했어도, 아 근데 사실은 그냥 적정단가를 타고 다녀야 되는 토요일인데 그러다가 옆에서 큰 거 주면은 샥 또 날라가고 해야 됐었는데 열두 시가 다가오니 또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또 키워 먹으려는 실수를 반복하면서 끝났네요. 신월동 삼만 원도 있었고, 맞네, 신월동 삼만 원도 있었고, 하여튼 삼만 원짜리 갈만한 거 많았어요. <laughs> 근데 그거 조금 더 키워 먹겠다고 했다가 아이고 정말 욕심쟁이. 자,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할 것 같고, 그거 아까 하나 더 탄 거? 어, 이만 원인데 하여튼 만 오천 원만 더 받고 삼만 오천 원 온 거 요거 해가지고 뭐 비슷하게 끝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집에 들어갈게요. 아이고 안 도와준다, 안 도와줘. 자, 다들 고생하셨고요. 월요일날은 축구 볼 거예요. 월요일날은 축구 볼 거고 화요일날 뵙도록 하죠. 저번에 축구할 때 분위기 전달 잘 해드렸으니까 아마 일하실 분들은 일하시겠죠? 자, 그러면 저는 놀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고생들 하셨습니다.